안녕하세요. 뉴액츠에 처음 오게 된 서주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뉴액츠에 처음 오게 된 서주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UX에 처음 오게 된 이민정 자매입니다. 힘들 때 유튜브를 통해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찬양을 많이 듣고 은혜 받고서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.
수많은 교회 중에 한성교회 오게 된 이유가 항상 금철이나 홀세 때 오면은 챙겨주던 친구랑 팀장 언니의 따뜻한 마음이 생각나서 바로 한성교회를 찾게 되었습니다.
저는 그냥 언니가 같이 가자고 해서 <laughs> 따라오게 됐습니다.
제가 힘들 때 와서 그런지 좀 성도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들이 기쁘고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어요.
저는 큰 교회가 너무 오랜만이라 어색했었는데 되게 아껴주고 잘 챙겨주셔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구나라고 생각했어요.
내게 주신 은혜를 제대로 전하고 싶어서 적어왔는데 읽어볼게요. 네. 한성교회 이전의 삶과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마음과 생각의 변화가 많았습니다. 몇 년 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힘든 일을 많이 계속 겪게 되면서 내 생각과 감정이 커져버렸고 그래서 더 주님을 가까이 했지만 주님이 주신 은혜와 깨달음이 뒤섞여 은혜와 믿음으로 이겨내다가도 다시 넘어지기를 반복했습니다. 그 상황 속에 지친 내게 한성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는 나를 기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선순위 되는 삶으로 바꿔주었습니다.
저는 공동체 생활이 그렇게 중요한지도 몰랐고 꼭 혼자 예배드려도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공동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성교회를 통해서 또 중요함도 깨닫고 그 기쁨도 누릴 수 있어서 많이 그런 점은 많이 변화된 것 같아요, 생각이.
한성교회로 오고 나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교제하는 일이 이렇게 기쁜 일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
이 한성교회 청년부들을 서로를 너무 많이 아낍니다. 그리고 서로의 어떤 모습일지라도 가족처럼 대하시는 것 같고 세상에서 말하는 가족 같은 신앙의 가족인 것 같습니다.
노방전도, 홍대나 역전도 그런 것들이 되게 활발하게 되어 있고 그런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. 모르겠대요.
새가족도 가는데 비신자들이 안 가는 사람도 꽤 있다며.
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정말 그냥 1년에 한 번씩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차고 넘치게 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한 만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은혜 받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